자, 이제 절대등급 65쪽 1번은 이제 우리가 이제 항상 호의 길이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다른 호의 길이 구하라고 하는 뭔가 부채꼴 문제인데, 따로 중심각, 반지름의 길이가 주어져 있지 않으면 다 중심각의 크기와 이제 호의 길이 비, 그리고 또는 이제 뭐 넓이 문제가 되면 이제 주체꼴의 넓이겠죠. 이런 것들이 다 정비례한다는 걸 이용해서 이제 문제를 푸는 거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이제 호 AC 길이를 구해야 되잖아요. 그럼 이제 여기 있는 중심각과 중심각의 크기 비를 이제 문제 조건을 이용해서 구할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럼 문제에서 알려준 조건은 삼각형 ABC에서 이 중심각 여기 이제 원의 중심 O랑 이렇게 연결해서 이렇게 반지름들을 만들 때, 그리고 나중에 중학교 2학년 2학년 이 과정이 외심에서도 나오겠지만 저렇게 이제 원의 반지름을 이용해서 이등변 삼각형 세 개로 쪼갰기 때문에 여기 있는 얘네들 각 OAB 그리고 OBC 그리고 여기는 OCA가 각각 3대 1대 1이잖아요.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각의 크기 비가 3대 1대 1이니까 그 크기들을 그냥 말 그대로 3K, 2K, 1K로 비례상수 이용해서 나타내시는 게 필요해요. 자, 그러다 보면은 이등변 삼각형의 성질 때문에 자, 이렇게 삼각형 ABC 세 각의 크기의 비율도 같이 정해집니다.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는 4K, 5K, 3K가 되니까 여기 있는 이 각 AOC를 구할 수 있는 근거가 생기죠. 자, 그래서 이렇게 좀 여기 K 값들을 이제 구하려고 좀 해보시면은 이제 실제로 3K 더하기 2K 더하기 K 더하기 여기는 3, 3, 2, 2, 1, 1 더해서 두 번 더하면 180도니까 자, K 값 하나가 이제 몇 도인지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아마 15도가 나올 거예요. 자, 그러면은 여기다 15, 15 대입해서 이 중심각 AOC 크기가 150도가 나오고, 자, 그럼 여기다 15, 15 대입하면은 45도, 45도니까 여기가 90도죠. 자, 그리고 90도짜리가 6이니까 150도짜리에 해당하는 호의 길이가 얼마인지 구해 놓으시면은 이제 문제가 풀려요. 자, 이 정도만 설명한 거고요. 65쪽에 4번 같은 것도 이제 저번에 수업 때 이야기했던 거는 여기 있는 이게 움직이는 반원이고, 여기 있는 얘네들은 이 둘레를 여기 이 반원이 이제 이 곡선 따라서 이제 곡면이죠. 곡선을 따라서 움직이는 그런 그림들을 이제 예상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얘가 이렇게 움직이니까 이런 식으로 타고 돌아가거든요. 자, 그러니까 여기 있는 반원의 지름에 해당이 되는 부분들이 이렇게 세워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제 좀 세워진 게 하나.
자, 이렇게 세워지니까 뭐 이런 식으로 반원이 세워져서 이런 식으로 이제 내가 정확하게 이렇게까지 굴르면은 해당하는 부분은 이렇게 끄트머리가 여기 이제 닿게 되고요. 자, 그럼 요 놈이 그대로 이렇게 엎어집니다. 자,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엎어지면은 실제로 자, 이렇게 반원이 이제 엎어지고요. 다시 얘네들이 다시 여기를 중심으로 해서 세워지겠죠. 이렇게 다시 세워지니까 자, 이런 그림들이 이제 그려지면 돼요. 자, 이런 거를 조금 차분하게 생각해서 이제 그려내면 되고, 다시 또 이제 곡선과 곡선이 맞부딪히면서 굴러가겠죠. 이제 굴러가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런 식으로 이제 굴러 내려오면서 실제로 이제 여기서 이렇게 굴러 내려왔을 때 모양을 좀 예상하는 게 좀 쉽지가 않은데, 그러면 이제 이렇게 굴러 내려오게 되면은 다시 이런 식으로 회전해서 이제 좀 내려오게 되니까 이런 모양으로 좀 반원이 이제 여기서 이렇게 굴러 내려오면 이런 모양으로 여기에 도착하게 됩니다. 그럼 다시 뾰족하게 이제 여기는 지름이 이제 딱 세워지는 부분부터 다시 엎어지니까 이제 한 번 더 고르면 이런 모양이 나오는 거고요. 다시 여기서 세워지겠죠? 그래서 세워져서 이런 모양 나오고. 자, 이런 식으로 이제 다 그려서 이제 만들어 놓으신 게 필요하고요. 다시 이렇게 이제 굴러 내려오면 이렇게 올 거니까. 사실 여기에도 이렇게 굴러 내려오면은 한 이런 식으로 이제 모양이 이제 좀 잡히는 게 있겠죠. 이것까지 예상 안 하시더라도. 자, 그러면 이제 이렇게 반원의 중심이 움직임 거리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반원의 중심이 어디 어디에 있는지 다 표시를 하고요. 하여튼 대충 이쯤에 있겠죠. 자, 이렇게 다 표시하고, 여기 뭐 그림 정확하게 그린 거 아니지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반원의 이제 중심 움직임 라인을 그려보면은, 자, 이런 식으로 다 우리가 회전하는 거기 때문에 실제로 반원의 움직임 거리를 이제 표현하면 다 이렇게 부채꼴의 호에 해당하는 길이가 나오죠. 여기는 이제 이렇게 반원이 좀 나올 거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자, 여기도 자, 중심이 여기 한번 움직였다가 이렇게 가다가 다시 이렇게 오는 그런 라인이니까 이 빨간 선의 호의 길이를 다 구하면 되겠어요. 자, 그래서 이제 빨간 선의 호의 길이를 다 구할 겁니다. 자, 그럼 여기서 여기 가장 큰 반원처럼 보이는 거, 저 여기 길이를 이제 이용해서 구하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이제 부채꼴의 호의 길이를 다 합칠 건데, 이 부채꼴 호의 길이를 우리가 가장 큰 거를 기역이라고 하면, 자, 기역은 이제 반지름이니, 자, 여기서부터 가지고 여기서 중심 사이 거리가 8이니까 원 하나다 반지름이 4거든요. 자, 그러니까 가장 큰 부채꼴에 해당하는 이 반원의 호의 길이의 반지름은, 반원 호에 대한 반지름은 8이고요. 자, 여기까지 뭐 그냥 원 하나가 된 거니까 여기 둘 다 기역이라고 할게요. 그래서 기역과 기역을 모으면 이제 지름이 16짜리 원 하나가 생기고요. 니은은 이제 어디를 얘기하는 거냐면 여기 보이는 이 부채꼴들을 이야기합니다. 여기는 니은에 해당하는 부채꼴은 반지름이 4이면서 중심각이 모두 다 90, 90, 90도짜리니까 4개 보면 역시나 원 하나가 나오죠. 자, 그래서 여기는 이제 지름이 8인 원이 나오니까 원주각 8파이. 자, 그래서 저 두 개 더해서 저 빨간 선들의 길이를 구하시면 되겠어요. 73쪽에 4번에서는 요거, 여기는 정사각형과 정삼각형 3개와 4개 각각 이용해서 만들 수 있는 모양이 이게 이제 어떤 모양이냐면 이제 삼각기둥에다가 삼각부를 올린 모양이거든요. 실제로 이제 정삼각형이 3개 있기 때문에 바닥에 하나 이런 식으로 이제 붙여놓고, 자, 여기에 원래 이렇게 위에 삼각형을 얹어야지 삼각기둥인데 여기 위에다가 삼각부를 얹어주는 거죠. 그러면 이제 정확하게 정사각형 하나, 둘, 세 개, 그리고 정삼각형이 4개 쓰여지는 모양으로 우리가 이제 입체도형이 만들어져요. 그럼 여기서 이제 면의 개수와 꼭지점 개수의 합이 다면체와 같다라고 했으니까 이제 면 개수 일단 채우면은 당연히 7개겠죠? 자, 그리고 꼭지점 수 세면 되죠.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자, 그래서 이제 합이 14개니까 이제 이거 이용해서, 자, 지금 이제 그 꼭지점이 이제 개수의 합이 이제 여기서 이제 다면체와 같은 각뿔대를 구하세요 라고 했는데, 이제 면의 개수와 꼭지점 개수의 합이 이제 같아야 되니까 이제 각뿔대는 꼭지점 개수가 이제 n각뿔대라고 하면은 면의 개수와 꼭지점의 개수가 각각 n 플러스 2와 꼭지점의 개수는 이제 2n개였죠. 그러니까 요거의 합이 14가 되는 방정식을 세워서 이제 푸시면은 이제 뭐 얘네까지 그냥 나옵니다. 이렇게 하시면 이제 73쪽에 4번이 해결되는 거죠. 자, 이제 그러고요. 73쪽의 8번 그림은 이제 여기서 자, 이렇게 이제 B가 여기 있는 이 두 모서리가 맞물리면서 이제 만나는 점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전개도 문제에서는 맞물리는 점만 찾으시면 되고, 이 문제에서는 어차피 여기 있는 이 꼭지점들 중에서 A라는 점과 만나는 지점을 찾는 거니까 이제 풀이도 딱 거기 맞춰서만 할게요. 자, 그러면 AB라는 모서리가 여기 있는 C에서 시작하는 이 모서리하고 겹치겠죠. 이렇게 이제 접히고 이렇게 이제 접히는 게 좀 예상이 되면 C라는 점이 이제 만나는 거고요. 자, 그리고 A를 끼고 있는 이 모서리가 여기랑 이제 겹칠 거니까, 자, 이런 식으로 여기는 A를 끼고 있는 두 변이 어떤 변과 이제 겹쳐질 수 있냐라는 걸 전개도로 찾으시면은 자연스럽게 점 딱 이렇게 두 개 나오고 끝납니다.
그래서 이제 그림을 조금 길게 그렸는데, 이 C하고 J만 이제 여기는 이 표시된 점들 중에서는 C하고 J만 서로 이제 만나는 선이 됐고요. 여기는 단순하게 모서리하고 모서리가 겹쳐지는 것만, 여기는 전개도상에서는 변이겠지만 전개도상에서 어떤 성분이 겹치는지만 찾아주시면은 문제 쉽게 풀어요. 이제 저것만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이제 10번 그림에서는 요거 네, 이제 전개도에서 이제 여기 지금 선생님 점 이름 아직 안 박았지만 이제 A, B, C, D라고 하죠. 여기 어떤 모서리의 중점이 되는 부분들이 B하고 D고요. 이제 꼭지점이 위치해 있는 점이 이제 A하고 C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A, B, C, D를 지나는 평면으로 정다면체를 자르려고 합니다. 라고 하는 거니까, 자, 이걸 접은 모양을 좀 예상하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접어서 여기 바닥하고 이제 위 뚜껑에 해당되는 면이 여기 있는 빗금친 면이 되도록 선생님이 좀 그릴 거예요. 이제 꼭지점이 AC가 서로 위아래에 있는 모양으로 이제 접었다라고 했을 때 이런 모양이 나온다고 가정하고 그림을 그린 거거든요. 자, 그럼 여기 있는 이제 A가 있는 지점이 위로 올라가기 위해서 여기가 A예요 라고 하면은, 자, A가 여기라고 치면은 우리가 이제, 자, 여기 있는 위에 있는 면에서 A, 자, 여기 이제 여기 있는 이 점을 뭐라고 할까? A, 여기를 B, C, D까지 있으니까 E, F, G라고 하면은 A, E, F, G라고 했을 때 B가 여기 있는 거거든요. 자, 여기서 이제 내가 B라는 지점이 그 겨냥도를 그렸을 때 어느 지점에 있는지 잘 모르겠으면, 자, 이렇게 이제 꼭지점 이름을 이렇게 직접 정해서 쓰는 것도 이제 방법이 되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B가 여기쯤 있구나라고 이제 예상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C는 어디에 있냐? 자, F라는 점과 C라는 점이 연결되어 있는 모서리가 이제 보이죠? F라는 점과 C라는 점이 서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점의 위치를 이제 이런 식으로 표시를 미리 해두시면은 접었을 때 생기는 이 겨냥도에서 자, A, B, C, H가 어느 위치에 있을지 어느 정도 이제 예상이 되잖아요. 자, 그래서 이렇게 겨냥도에 꼭지점을 쓰는 게 참 중요해요. 자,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C랑 연결되어 있는 모서리, 이 두 모서리에 해당되는 지점들을 이제 점의 이름 또 쓸게요. 예, G까지 썼죠? 이제 H, I, J라고 합시다. 자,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H라는 점과 F라는 점이 사실은 이제 일치를 할 거고요. 자, 그리고 I라는 점도 이렇게 적으면 E라는 점하고 일치하기 때문에, 자, 그럼 여기 있는 이제 J는 어디 있을 거냐라고 하면은 여기쯤 있을 거라고 할 수 있고요. 자, 그럼 우리가 J하고 이렇게 연결되는 면, 자, 이 모서리는 사실 이렇게 접어서 올라가면 A, E랑 평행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J, E, 그러면 D가 한 이쯤에 있을 거다라고 예상할 수 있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다시 표시해 드릴게요. 자, J를 포함하고 있는 여기 있는 이 모서리가 이렇게 착착 접어서 이렇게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는 A, E와 자, 마주보고 있을 거니까 그거 예상하셔서 이제 DH를 잡아주시면은 자, 이렇게 경향도에 저 위치를 잡았어요. 자, 이거 표시해야지 이 문제가 풀리기 때문에 전개를 보고 적었을 때 경향도에 ABCD가 어디 있을지 이렇게 표시를 해서 자, ABCD를 모두 포함하는 면으로 잘라내서 만들어진 단면을 찾아보세요 라고 하면은 여기는 네 변의 길이가 모두 같아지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이제 잘라서 생기는 단면은 이제 마름모라고 주장을 일단 할 수 있고요. 자, 그러면 이제 저 마름모를 이제 이용해서 이제 잘라지는 두 입체도형의 꼭지점의 개수의 합을 구하라고 이제 시키는 문제죠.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잘랐을 때 생기는 꼭지점의 개수의 합을 구해봐라 라고 했으니까, 자, 여기 A, B, C, D, 여기 이제 A, B, C, D죠. 여기 A, B 안 썼는데 A, B, C, D를 이용해서 잘라내는 한 입체도형의 그 꼭지점의 개수만 세봐도 이제 되는데요. 자, 그럼 모양이 지금 이렇게 잘라지죠. 선생님이 좀 그림을 다시 그릴게요. 자, 모양이 대략적으로는 이런 식으로 잘려진 거예요. 자, 이렇게 이제 약간 삼각뿔도 아니고 사각뿔도 아닌 것이 이렇게 생기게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잘려지거든요. 꼭지점 개수 셀게요. 하나, 둘, 셋, 넷, 그리고 아래에 세 개. 그러니까 이렇게 한쪽 면에서 이제 한쪽 입체도형에서 7개가 생기거든요. 꼭지점 저런 식으로 이제 그려보면 좀 더 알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반대편 입체도형에서 꼭지점이 7개가 생길 거니까 총 14개라고 이제 하실 수 있습니다.